아, 뭐 돈을 끊어? 이제 진짜 내 남편 마누라 행세를 본격적으로 하겠다는 거야?
너 어디 가니?
아, 예, 요 앞에 좀. 어머니 어디 가세요?
나도 요 앞에.
어, 어머니 저 급해서 먼저 나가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응? 쟤가 어딜 가는데 저렇게 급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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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지? 아, 죽겠네. 아, 아,
왜 이렇게 조용해? 진이야, 상은 씨, 진이야, 아빠 왔어. 진이야, 열나잖아.
아빠? 아,
목 아파? 너 감기 조심해야 한다고 했잖아. 잠깐 있어, 해열제 가져올게. 네 엄마 너 이렇게 열이 펄펄 끓는데 뭐 하는 거냐?
난 괜찮아. 엄마한테 화내지 마.
진이 한 번 아프면 크게 고생하는데.
아, 왔어요?
당신 진이 엄마 맞습니까? 내가 진이 기관지 약하다고 감기 들지 않게 조심시키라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어, 왜요? 진이 아파요?
애가 열이 펄펄 끓는 것도 모르고 잠이 옵니까?
아, 미안해요. 아, 몰랐어요.
됐습니다. 약 먹였고 잠들었으니까 방해하지 말아요. 내가 상은 씨한테 바라는 거 딱 한 가지.
진이한테 좋은 엄마 되어달라는 그거 하나입니다. 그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난 하느라고 했는데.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나도 아픈데.
앞으로 돈 관리를 네가 하겠다고? 진섭 씨는 모르는 것 같은데.
난 그런 거 일일이 우리 자기 허락 안 받아요.
너 이렇게 멋대로 해도 되는 거야? 월급을 네가 가지고 가면 어머니랑 아가씨 모시고 내가 살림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기본 생활비는 내가 줄게요. 대충 어느 정도 드는지 말해요. 대신 아껴 쓰시고요.
나보고 너한테 돈을 다 쓰라고?
내가 주는 돈으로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그 집에서 버틸 수 있는 만큼 버텨보세요.
너 이렇게 막 나가면 나도 더는 못 참어.
어떻게 못 참으실 건데요? 당신이 뭘 할 수 있을까?
내가 그냥 당하고만 있을 줄 알아?
당하지만 말고 그럴싸한 반격을 해보세요, 어디. 버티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것도 없으면서.
이런 악랄하고 파렴치한. 네가 이렇게 악랄하고 못된 인간이라서 나는 네가 하자는 대로 순순히 이혼해줄 수가 없어.
그렇다면 더 잔인하게 짓밟아줄 수밖에요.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온유월에 서리가 내린대요. 내가 한을 품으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지켜보세요.
온유월 서리? 그거 누가 내려야 되는데 그 서리 내가 내려야 하는 거 아니니? 경고하는데 더는 설치지 마.
어머니! 여기요.
애미야, 네가 여기 웬일이냐?
어머니.
저 제가 있을 테니까 눈 좀 붙이세요. 좀 이따가 야간 진료도 나가셔야 하는데.
됐습니다.
미안해요. 진이 잘 챙기지 못해서.
미안하다는데 왜 그렇게 화만 내? 저 여자한테 화낼 구실이라도 찾고 있었던 거야?
대체 왜?
너무 무서워. 사과도 안 받아줘. 아, 몸이 너무 안 좋아.
어머니, 제가 갑자기 뵙자고 해서 놀라셨죠?
놀라긴. 우리 자주 데이트하기로 했었잖아. 근데 무슨 일로 불렀어?
어머니 용돈 드리려고요.
용돈? 무슨 용돈?
말로만 엄마와 딸처럼 지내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이제 어머니 용돈은 제가 챙겨드릴게요.
기가 막혀서. 내 남편 돈으로 지가 생색이란 생색은 다 내네.
아니야. 맨날 받기만 하는데 무슨 용돈까지. 참.
안 받으시면 저 딸로 생각하지 않으시는 줄 알고 저 미국 가버릴 거예요.
아유, 그러면 안 되지. 우리 화영인 협박도 어쩜 이렇게 귀엽게 할까? <laughs> 아이, 이렇게나 많이?
조비서, 도로 집어넣어요. 부하 직원한테 사장 가족이 돈 받고 그러면 회사의 뇌물이다 뭐다 이상한 소문 난다는 것도 몰라요? 생각 좀 하고 이런 짓 해요.
저, 소문이라도 나면 우리 진섭이 입장이 곤란하겠지.
그럼요, 어머니.
어머니, 걱정 마세요. 회사에도 어머니랑 저 가족 같은 사이라고 다 소문 안 걸려.
가족 같은 사이라도 가족은 아니죠.
그래, 화영아. 애미 말대로 하는 게 좋겠어. 돈 집어넣어. 그래, 나는 용돈 주려고 불렀고 우리 애미는 왜 불렀어?
매일 반찬 얻어먹어서 성의 표시 좀 하려고 했는데 사모님께서 굳이 안 받으시겠다네요.
나 사장 부인이에요. 비서한테 뇌물 받을 일 없어요. 다른 잔머리 굴리지 말고 일이나 똑바로 해요.
아이고, 애미야, 뇌물은 화영이 무안하겠다.
어머니가 자꾸 오냐오냐 하시니까 조비서가 겁도 없이 돈 봉투를 내밀죠. 요즘 세상이 어느 때인데. 가요, 어머니.
어, 그럴까?
어머니, 곤란하게 해드려서 죄송해요. 그래도 저랑 데이트 좀만 더 하고 가세요. 그 정도는 괜찮잖아요.
그럴까? 애미야, 너 먼저 들어가.
그러실래요?
또 뵐게요, 사모님.
돈으로 어머니를 네 손바닥에서 놀게 만들겠다는 거지? 참, 네 뜻대로 되지는 않을 거야.
Sounds great.
예, 예은아, 너 여기 어, 어쩐 일이야?
저 잠깐만.
손님들 모시고 먼저 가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Shall we go to the restaurant?
당신 월급
그것 때문에 불우를 해서 지금 여기까지 온 거야? 내가 내일 경리과에 알아보고 연락 준다고 했잖아.
알아볼 필요 없어. 조비서가 한 짓이니까.
뭐? 화영이가? 아니, 나한테 그런 말 없었는데. 아, 회사 자금 관리랑 내 계좌 화영이가 관리하니까 자기 맘대로 그랬나 보네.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 우리 아직 부부야. 그런데 당신이 버는 돈 내가 한 푼도 못 만지게 하면 살림을 어떻게 해? 어머니를 아가씨 굶겨? 조비서가 생활비 나보고 자기한테 받았으래. 내가 그런 수모를 왜 겪어야 돼?
그러니까 곱게 이혼해주면 좋잖아.
뭐라고? 그게 지금 나한테 할 소리야?
아, 알았어. 내일 화영이한테 얘기해서 돈 당장 보내라고 할게.
걔 더 막 나가지 못하게 해. 나 당신하고 칠 년 넘게 산 당신 부인이야. 하, 나한테 아무리 정 떨어졌어도 걔가 이런 식으로까지 나를 짓밟지는 못하게 해야 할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다고. 나 지금 가봐야 돼. 아.
어, 나쁜 놈. 어, 네가 더 나쁜 놈이야! 아우, 진짜.